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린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LF소나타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도부터 2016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2.0 스마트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LF소나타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LF소나타 2.0 스마트 기본형 1620만원이고요. 2016년 2월식입니다. 흰색이고 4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흰색이 가장 인기가 많기 때문에 흰색 위주로 알려드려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44,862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6년 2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껍데기 부분이라고 언제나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 휀다가 한 군데 단순 교체가 있네요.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2월 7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1620만원입니다. LF소나타 휘발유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1500만원 이상 주고 LF소나타 휘발유 차량을 구매하고 싶진 않아요. 좀 더 저렴한 LF소나타 휘발유 차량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가격적으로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LF소나타 2.0 스마트 1149만원이고요. 2014년 4월 등록에 2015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 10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도 중형급 이상부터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색깔이고 기본 색깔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10만 9,472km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4년 4월 등록에 2015년 형식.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껍데기 부분이라고 언제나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 휀다 한 군데가 단순 교체가 있네요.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트렁크 탈착, 교체를 해도 단순 교체 부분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는 3월 9일, 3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가격은 1149만원입니다. LF소나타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2014년도부터 2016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스마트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4만에서 5만 킬로대, 1,500만원대에서 1,600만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10만에서 11만 킬로대, 1,100만원대에서 1,200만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LF 소나타가 마음에 드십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LF 소나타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